삼월 팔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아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리새인들이 이혼에 관한 문제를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혼 문제에 답을 하시는데요. 예수님의 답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이혼을 해라, 하지 말라 그것을 당위적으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가부장적인 제도 안에 악한 결혼 제도를 교정하고 그 악한 결혼 제도 안에서 희생당하는 아내들을 보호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혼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제정하신 결혼의 의미가 무엇인지도 가르치고 있지요. 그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오지요. 그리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올무에 걸리게 하기 위해서 질문하는 것이죠. 바리새인의 질문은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입니다. 예수님이 대답하시죠. 사 절입니다. 모세가 너희에게 어떻게 명령하였느냐고 묻지요. 이렇게 다시 묻는 의도는 모세가 말한 의도를 찾아보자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대답을 합니다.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했다고 하지요.
그러자 예수님은 모세가 그렇게 말한 의도를 바리새인들이 온전히 깨닫지 못한다라는 의도로 오 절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이 명령을 기록했다고 하지요. 이 말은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라고 한 것은 너희의 완악함 때문에 그렇게 명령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여기 너희들, 즉 남자들의 완악함은 어떤 행동일까요? 고대 유대교에서는 이혼은 남자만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아내가 조금의 잘못이 있으면 남편은 아내를 내쫓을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남편이 아무리 잘못해도 악한 일을 했다 해도 아내는 이혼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그저 참고 살았지요. 오직 남자만이 아내를 내쫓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내쫓긴 여자는 어떤 남자에게도 시집갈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남자, 남편의 완악함이었습니다. 이런 남편의 완악함 때문에 모세는 다음과 같은 율법을 가르쳤지요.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아내를 데려온 후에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으로 내보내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완악한 남편으로부터 아내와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냥 내쫓지 말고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라는 자구책을 내놓은 것입니다. 그냥 내쫓으면 여자가 살 수 없으니 이혼 증서를 써주고 결혼을 파기한 후에 이혼한 여자가 다른 남자와 결혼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마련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라는 말은 완악한 남편으로부터 아내를 보호하려는 자구책이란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구책 말고 하나님의 본심, 즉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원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그 원래 의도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육 절에서 구 절이죠. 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창세기 말씀을 인용하면서 아내를 버리는 문제, 이혼 문제를 뛰어넘어 중요한 두 가지 가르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르침은 아내의 존귀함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아내의 인권과 권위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창조 때부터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다고 하지요.
모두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는 다르지만 둘이 차별이 있거나 위아래가 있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남자와 여자는 동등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남자와 여자 둘이 어느 한쪽이 꿀리지 않게, 어느 한쪽이 종속되거나 예속되지 않게 창조하셨습니다. 이렇게 창조된 남자와 여자가 동등하게 결혼을 해서 한 몸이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의 가르침은 결혼의 본질입니다. 구절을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이 말씀은 원래 창세기 이 장에는 없어요. 사실 팔 절까지만 해도 결혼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남편이 아내를 버리면 안 된다는 사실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 여기서 한 가지 더 강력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라 하셨습니다. 이 메시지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서 이혼하는 것을 허용했지요. 아내를 함부로 버렸기 때문에 모세는 함부로 버리지 말고 이혼 증서를 써주어 이혼을 허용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 지금 모세가 자구책으로 내놓은 것에 브레이크를 걸고 있습니다. 이혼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이혼은 합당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혼이 절대 불가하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이혼 문제를 뛰어넘어 결혼의 의미, 결혼의 신비에 대해서 더 집중하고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결혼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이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은 당시 남편, 즉 남자가 더 집중해서 들어야 하는 말입니다. 만약 남편이 아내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믿는다면 아내를 함부로 버리지 못합니다. 이혼증서 딸랑 하나 써주고 이혼하겠어요? 아내를 학대하고 못살게 굴까요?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는데 남편이 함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요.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란 말은 함부로 버리지 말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내를 존귀히 여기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시대의 이 말씀은 너무나도 파격적인 말씀입니다. 정말 급진적인 말씀이지요. 여성 인권과 결혼에 대해서 최소 이천 년을 앞서간 말씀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정말 이 말씀은 당시 결혼관에 대항하는 말씀입니다.
당시 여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과 권익과 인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낮았습니다. 공적 만찬이나 축제에서 남녀가 식사하는 공간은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남녀가 사이사이에 앉아서 밥을 먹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로마 시대에는 가부장적 권위가 강력했습니다. 사랑해서 결혼하지 않는 경우도 많았고요. 결혼은 종족 번식의 수단이며 아내는 자녀를 잘 양육하는 역할만 부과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는 말씀은 당시 결혼 문화와 풍습을 따르지 말고 남편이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함부로 대하지 말고 버리지 말라는 메시지입니다. 세상의 결혼관, 세상의 결혼 문화를 버리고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이 제정하신 결혼 문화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 세 가지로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결혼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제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혼은 인간의 종족 번식이나 성적 쾌락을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 때부터 만드신 제도이며 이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결혼을 세속적 관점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관점에서 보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 결혼은 서로에 대한 상호 존중과 배려, 용납과 용서로 유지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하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나고 서로 다른 성이 만나서 결혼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낯설고 불편한 지점, 이해가 안 되는 지점이 생깁니다. 살다 보면 서로 다름으로 인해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다름으로 인해 생긴 어려움을 상호 존중과 배려, 용서와 용납으로 이겨내는 것입니다. 상호 존중과 배려, 용서와 용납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입니다. 결국 행복한 결혼 생활을 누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세 번째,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짝지어 주셨다라는 말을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란 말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배우자를 만나게 하셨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결혼 생활도 유지가 됩니다.
나와 배우자가 좋아서 결혼한 것은 맞지만 이 결혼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이끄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니 이 결혼의 중앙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보아야 하지요. 결혼은 배우자와 내가 둘이 한 것이 아니라 그 중앙에 하나님이 계신 삼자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배우자를 선물로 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꼭 결혼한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청년들에게도 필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결혼관을 거부하는 이 시대를 대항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결혼의 원리를 따라서 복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도와 사랑으로 결혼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결혼을 유지합니다. 그러니 우리 인생의 중앙에, 우리 가정의 중앙에 하나님을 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속의 악한 잘못된 결혼 생활, 결혼 문화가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결혼에 대한 가르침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